이번에 할 것은요, 메이키메이키로 DDR을 만들려고 합니다. 저희가 DDR을 만들 때 이런 알루미늄 호일이 들어갈 것이고요. 알루미늄 호일과 더불어서 사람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연결하는 거는 점퍼선과 악어 클립을 연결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게임판, 보드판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데, 위쪽, 아래쪽, 오른쪽, 왼쪽 발을 딛고 음악이 나오면 그대로 실행해 주시면 되겠죠. 메이키메이키로 DDR 게임 만드는 방법입니다. 악어 클립을 보드의 방향키, 전, 후, 좌, 우가 돼 있죠. 그래서 여기도 비슷하게 전, 후, 좌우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컴퓨터와 연결이 됩니다. 작은 부분이 메이키메이키 보드 뒷면과 뒷면에는 이제 연결선에 연결을 해주고요. 어스에는 이 어스 부분이 손에 구리 테이프로 이제 연결을 해주고, 안쪽에 어스 부분은 아무 6군데 중에 하나 아무데나 연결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해보니까 이 위아래 좌우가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연결하는 게 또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메이키메이키로 DDR 게임 만드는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악어 클립을 보드의 방향키와 스페이스바 쪽에 연결을 하고요. 여기 발로 하다 보니 좀 멀리 연결할 수 있도록 악어 클립을 서로 연결하거나 점퍼선을 이용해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발에 붙여서 편하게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대로 이렇게 하는데 이게 사실 게임을 잘하는 게 좀 필요하긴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운동신경이 좀 있는 친구들은 잘할 것 같습니다. DDR 프로그램은 또 따로 다운받으셔서 여기서 연결하시면 되는데, 링크로 들어가서 게스트 버튼을 클릭하고요. 여기서 난이도 곡 등을 선택한 다음에 아래 버튼을, 오른쪽 아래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좌측, 아래쪽, 우측 발로 누르면 되겠죠. 근데 반드시 악어 클립 검정 부분은 어스 부분하고 자기 몸에서 붙어 있는 상태로 되어야만 이게